네, 미얀마의 군부 쿠데타 사태가 끝을 보이지 않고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앞서 저희 뉴스를 통해서도 도내 미얀마 유학생들의 현 상황과 또 자국의 민주화를 위한 노력을 수차례 전해드렸었는데요. 최근 촛불 집회를 열어 감사함과 함께 계속적인 지지를 부탁했습니다. 엄상현 기자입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풍남문 광장입니다. 광장 중앙, 도내 미얀마 유학생들이 촛불을 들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쿠데타 사태의 평화로운 해결과 민주화를 염원하기 위해서입니다. 무엇보다 현지에 있는 미얀마 국민들의 무고한 희생이 이제는 멈춰야만 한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사람이 1,000명 정도는 죽이고 그리고 3,000명 정도는 체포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도 성폭행까지 이렇게 날이 갈수록 이렇게 군부들이 겁이 주고.
40여 년 전 광주 민주화 운동을 통해 대한민국이 그랬던 것처럼 미얀마도 국민들의 힘으로 반드시 민주주의를 되찾길 바랐습니다.
미얀마는 지금은 국민들이 인생을 목숨을 걸고 그 길 앞에 나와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 한국 대한민국처럼 평화롭게 자유로운 나라로 될 수 있도록.
내일처럼 함께 슬퍼하고 또 함께 연대해준 전북 도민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께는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대한민국 여러분들이 같이 참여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은혜를 늘 기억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정부에는 미얀마 사태 해결에 보다 더 많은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미얀마의 군부의 쿠데타가 승리하지 않도록 한국 정부에 더더욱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줄 것을 당부합니다.
미얀마의 군부 쿠데타는 지난 2월 1일에 발생한 이후 3개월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군부에 의한 국민들의 희생 소식이 언론 매체를 통해 매일같이 들려옵니다.
연대하고 미얀마 군부를 규탄하고 그리고 미얀마 민주주의를 지지하고 그리고 미얀마의 정치적 안정과 고귀한 생명들이 더 이상 희생되지 않도록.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